안녕하세요. 비씨씨의 최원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루마니아에서 가장 큰 침례교회를 맡아 시무하셨던 조셉 톤 목사님은 너무 유명해서 루마니아의 공산정권과 독재자들에게 경계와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루마니아 정부는 국제적인 여론 때문에 차마 이 목사님을 죽이지 못하고 추방하였습니다. 그분은 미국으로 오셔서 여러 신학교에서 설교를 하셨는데 그분이 가는 곳마다 많은 신학생들이 그의 설교를 듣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그분은 위대한 목회, 목회자였을 뿐만 아니라 훌륭한 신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조셉 톤 목사님은 당신의 신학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항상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내게는 단 하나의 신앙밖에는 없습니다. 나의 신학은 순교의 신학입니다. 그리고 나는 단 하나의 신앙밖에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순교의 신앙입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 공산정권이 서서히 무너지고 동구권이 개방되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때 미국 복음주의 잡지사의 한 기자가 조셉 톤 목사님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동구권이 개방되는 것에 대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 질문에 그분은 저는 두렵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기자가 의아한 얼굴로 아니, 공산권이 무너지고 당신의 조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왜 두려우십니까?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나의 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것을 은혜로 여기고 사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더라도 그것 때문에 더 예수님을 바라보고 더 열심을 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두려워하는 것은 동구권이 개방이 되어 나의 조국에 돌아갔을 때 내 조국의 교회가 주님을 위한 고난을 은혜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만 채워질까 두렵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고난, 우리 가운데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때로는 우리를 더 깊은 신앙으로, 더 온전한 믿음으로 이끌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난이 유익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찬양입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듣는 만큼 변하고 변하는 만큼 행동하고 행동함을 통해 말씀과 성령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주권의 사전적인 의미는 국가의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권력이라는 뜻으로 어떤 곳에서든 최고의 통치 권력을 말할 때 주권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단 한 사람 통치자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그 모든 주권이 당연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 주권의 개념이 우리에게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삶에 대한 주권은 내가 가지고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함으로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의 주권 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어제 말씀에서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선택으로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의문을 넘어 반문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과 이스마엘 중에 이삭을 택하시고 야곱과 에서 중에 야곱을 택하셨는데 이것이 과연 의로운 것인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불의하시고 공평하지 않으신 것이 아닌가? 이에 대해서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의로운 분이시다. 그리고 그 의로운 하나님께서는 긍휼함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다. 바울이 말하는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너희가 보기에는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선택하지 않은 것 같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구원의 주권은 모든 영혼들을 불쌍하게 여기시는 그 긍휼함이 있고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함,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한 사람까지도 끝까지 구원 가운데 들어오시도록 인도하실 것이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나누고 싶은 첫 번째, 하나님의 주권은 긍휼하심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그 주권의 긍휼하심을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기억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주권의 긍휼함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보며 불의한 것 아니냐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로에 대한 이야기가 예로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바로를 왜 완악하게 하셨는가라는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십칠 절에서 바울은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설명합니다. 아마도 이 말을 듣고 그럼 바로는 쓰임만 받고 구원은 받지 못하고 버림받는 것인가 라는 질문도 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에 대해서 바울은 우리가 조금 전 읽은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 그런 불의가 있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포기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바로를 버리셨을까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러실 분은 아닙니다. 가인과 아벨의 사건에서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표를 주어 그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죽음을 명쾌하셨습니다. 죄의 속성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죄의 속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판단하고 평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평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쓰임 받은 바로를 보며 그럼 바로가 불쌍한 것 아니냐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관점에서 말씀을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불의한 분이 아니시고 긍휼한 분입니다. 바로 또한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구원의 선택 가운데 들어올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다만 문제는 우리 사람의 선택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많이 만납니다. 고난 가운데서 인생의 한계를 경험하고 인생의 무능력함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지나온 사람들은 고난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럼 바로의 사건으로 이야기해 본다면 바로도 왕으로 또 인생의 가장 큰 고난을 만났습니다. 지금까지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없었는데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한계를 만났고, 자기보다 강력한 사람을 만난 적이 없었는데 자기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때 바로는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나님을 대항하고 공격하든지, 지금까지 했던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되는 상황에서 나의 무능력과 나의 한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선택입니다. 바로에게는 그 사건이 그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사건이었고, 우리에게는 우리가 만나는 그 사건이 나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언제든지 어느 상황에서든지 주권 가운데 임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의 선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의 기본은 바로 긍휼하심의 은혜입니다. 혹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의에 대한 의문과 반문, 또 의심이 계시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부터 다시 시작함을 통해 온전한 시각으로 하나님의 주권의 역사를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주권 이십일 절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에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바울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토기장이와 진흙 한 덩어리로 비유를 들어 설명합니다. 간단하게 표현하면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뭘 만들는지 그것은 토기장이 마음대로다, 이런 표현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두 번째, 하나님의 주권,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주권은 철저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이 철저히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토기장이는 자신이 사용하는 진흙에 대해 절대적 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기장이는 보기 좋은 귀한 그릇을 만들 수도 있고 예쁘지 않아도 일상에서 자주 쓰는 그릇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마음에 안 드는 그릇을 폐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토기장이의 마음이고 토기장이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왜냐하면 진흙도 토기도 그리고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 결정하는 것도 다 토기장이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토기장이의 비유를 가지고 이방인들의 구원에 대해서 공평하지 못하다고 하는 유대인들을 향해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공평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입장에서 이방인들은 죽어 마땅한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반응하는 그 내면에는 내 선택이, 나의 결정이 하나님의 결정과 하나님의 선택보다 옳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대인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자신들도 이방인들의 위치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또한 놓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이방인의 위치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유대인들을 향해서, 누군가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 저런 사람을 구원하신 것이 어떻게 공평하다고 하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저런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그 귀한 보혈로 구원하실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긍휼함의 하나님의 주권, 그곳으로 나를 구원해 주시는 전적의 하나님의 주권, 그 주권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지 않으시고 그들에 의해 좌지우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긍휼로 우리에게 동일한 그 주권을 행해 주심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 주권이 철저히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계속해서 의심하고 수종하고 싶어 하지만 철저한 하나님의 주권의 은혜로, 하나님께만 그 주권이 있는 그 은혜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하나님의 절대적 긍휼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긍휼과 절대적 주권이 없었다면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었을 텐데, 우리 삶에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으로 긍휼하심으로 구원하여 주시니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은혜를 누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구원받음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오늘 하루도 고백하고 경험하고 누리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